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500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섬유 유연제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제 고민은 그만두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할 AURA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스모키 머스크는 한번 사용해보면 절대 다른 제품으로 돌아갈 수 없을 만큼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첫 세탁부터 확실히 느껴지는 차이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 제품에서 가장 먼저 감동하게 되는 부분은 바로 향기입니다. 스모키 머스크의 깊고 은은한 향은 단순히 향기 좋은 정도가 아니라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옷을 입는 순간마다 살짝 퍼지는 부드러운 향기가 하루 종일 기분을 좋게 하고 시간이 지나도 상쾌함이 오래 지속되어 언제나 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향이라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경제성을 생각하면 더욱 매력적입니다. 초고농축 포뮬러 덕분에 적은 양만으로도 세탁물 전체에 향이 고르게 퍼지고 부드러운 촉감이 더해집니다. 대용량 제품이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서 비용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세탁량이 많은 집이나 대가족이라면 더욱 만족스러울 거예요. 한번 사두면 마음 편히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생활 속 작은 고민까지 해결해 줍니다. 향기와 경제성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섬유보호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세탁 후 옷이 부드럽고 촉감이 좋아져 피부에 닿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정전기가 줄어들어 겨울철 옷이 몸에 달라붙는 불편함도 크게 줄어듭니다. 옷감 손상이 적어져 옷의 수명까지 늘어나니 장기적으로 보면 이만큼 경제적인 선택도 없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제품이지만 뚜껑과 펌프가 함께 제공되어 필요한 만큼만 간편하게 덜어 쓸 수 있어 세탁 시간이 더욱 효율적입니다. 또한 세탁 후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찌꺼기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작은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모든 제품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일반 섬유 유연제에 비해 가격이 약간 높은 편이지만 품질과 효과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머스크 향에 대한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머스크 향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매번 세탁 후 옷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향기에 정말 감탄했습니다. 매일 아침 옷장에서 꺼낸 옷이 섬유 향수를 뿌린 듯 기분 좋은 향기를 선사해 하루를 산뜻하게 시작할 수 있었어요. 세탁이 단순한 집안일이 아닌 특별한 경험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AURA 초고농축 섬유 유연제 스모키 머스크는 향기, 부드러움, 지속력까지 모든 면에서 최고의 선택입니다. 세탁을 특별하고 기분 좋은 순간으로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AURA와 함께 새로운 세탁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구팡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